안녕하세요. 꽃봉 설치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제품 구성은 메인봉 하나, 꽃머리 지지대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럼 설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꽃머리 지지대를 양쪽에 끼워주세요. 그리고 설치할 공간에 맞춘 후 튀어나온 부분을 잡아 당기셔서 길이를 맞춰주세요. 그 다음 얇은 봉을 잡고 몸 바깥쪽으로 꼭 잠길 때까지 여러 번 돌려주세요. 여기서 한두 번 돌려보시고 고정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꼭 여러 번 돌려 더 이상 움직이지 않게 꽉 잠기면 얇은 봉 끝부분에 튀어나온 부분을 잡고 몸 안쪽으로 돌려 꽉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. 이제 잘 설치되었는지 확인해 볼까요? 저희는 커튼이나 옷 대신 팔 킬로그램 아령을 걸어보겠습니다. 잘 버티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? 이상 꽃봉 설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